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욥기 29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욥기 29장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또 들어보기도 했습니다. 이 말은 과거의 영광을 회상하는 말이죠. 때로는 그리움을 표현하는 말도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말은 현재 자신을 위로하거나 또 현실을 외면하려는 도피처로 그렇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러한 말도 됩니다. 요즘엔 이 왕년이란 말이 어느 순간 슬그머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대신 등장한 것이 라떼라고 하는 단어이죠. 라떼라는 말이 어느 순간부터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신조어로 등장하게 되었고 또 널리 쓰이게 되었습니다. 이 말 역시 예전 세대, 주로 기성세대가 후배나 자녀 또는 요즘 사람들에게 자신의 시절에는 이랬다라고 옛 경험을 이렇게 이야기할 때 사용되는 그러한 말이죠. 그런데 이 라떼는 원래 이탈리아어로 우유를 뜻합니다. 또 다른 뜻은 커피 종류를 의미하기도 하죠. 우리나라에서 라떼로 사용하게 된 원인을 보면 말 그대로 나 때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를 빠른 말로 이제 이어가다 보니까 줄여서 라떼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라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 역시 젊은 세대 입장에서는 어떤 잔소리로 이제 생각을 하죠. 또 자기 자랑으로 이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라떼라고 하는 단어를 듣게 되면 아, 또 시작이구나, 또 옛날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 기성세대들도 라떼라고 하는 이 단어, 이 말을 함부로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이 말을 하는 순간 꼰대라고 하는 칭호가 붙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라떼라고 하는 이 말도 우리가 조심스럽게 사용합니다. 결코 젊은 세대들에게는 긍정적이지 않는 그런 단어이죠. 그런데 이렇게 국어사전에 제가 왕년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왕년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국어사전에 기록되어 등록되어 있어요. 이 뜻은 지나간 해라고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왕년은 어떻게 보면 표준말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욥을 통해서 이 말을 의미해 봅니다. 욥 역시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혹은 라떼라고 하는 이 말을 은연중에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본문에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자신이 잘 나가던 때, 번성과 영광을 받던 때를 그리워하면서 욥은 독백 아닌 독백, 고백 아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제 29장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과 현대인의 성경으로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욥이 다시 비유를 써서 말을 하였다. 지나간 세월로 되돌아갈 수만 있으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던 그 지나간 날로 되돌아갈 수 있으면 좋으련만, 이렇게 새번역 성경에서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욥은 다시 말을 이었다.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던 옛날의 생활로 내가 되돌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욥이 그 옛날을 그리워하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지나간 세월로 되돌아갈 수만 있으면 좋으련만, 옛날의 생활로 되돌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 말은 곧 욥이 자신이 누려왔던 예전의 생활을 매우 그리워하고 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오늘 본문 제목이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본문 2절 이제 마지막 부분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다시 오기를 원한다는 것은 예전에 가졌던 영광과 번성이 다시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욥의 심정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그런 것이죠. 그만큼 욥이 당하고 있는 현재의 고난이 매우 극심하고 매우 힘든 상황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현재 당하고 있는 고통이 너무 크고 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욥이 이렇게 그리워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과거에 번성했던 것, 과거에 좋았던 그 시절을 그리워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욥기 29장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일까? 욥기 1장으로 이렇게 다시 돌아가 보면은 거기에서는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 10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방에서 제일 가는 부자였고 모든 사람에게 훌륭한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존경과 칭찬을 한 몸에 받는 그러한 욥이었습니다. 당연히 욥이 이제 예전에 그 시절을 그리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러니 현재 고난 속에 있는 욥이 얼마나 그 시절을 그리워할까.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욥이 가장 그리워하고 있던 그 시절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욥은 항상 무슨 일을 할 때마다 그 일을 마치고 나면은 온 가족을 성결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심지어 생일날 모여서 음식을 먹고 난 후에도 보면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이 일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이제 성결케 하고 또 번제를 드렸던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욥이 가장 그리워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던 그 시대, 그때를 이렇게 그리워하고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제 그리워하는 것은 우리가 잘 살던 시대, 예전 번성했던 그 시대를 그리워하잖아요. 그런데 아마 욥은 그런 시대가 아니라, 그런 시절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시절을 그리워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는 그런 것이죠. 그렇다면 욥이 그리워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 있을까? <clears throat> 29장에 보면은 그 내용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거 하나님이 축복하셨던 그 번영의 그 순간들, 그러한 날로 돌아가고자 소망하는 욥의 모습들, 아마 그 전성기를 그렇게 이제 그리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6절에 보면 그런 내용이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이 사랑하는 우리 가정을 지켜주셨고, 또 사랑하는 자녀들 인하여 행복한 시절, 그러한 시절을 그리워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욥이 그리워하고 있는 것은 욥이 지도자로서 또 재판장으로서 생활했던 그런 시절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에서 10절에 보면은 욥이 성문 광장이나 거리를 걸을 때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욥을 보고 길을 비켜 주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제 위대한 사람들 또 존경하는 사람들이 지나가면 우리가 일어서서 박수를 친다든지 또 길을 비켜준다든지 그런 것처럼 욥이 이렇게 성문 광장에 걸어갈 때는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욥이 갈 수 있도록 그 길을 비켜줬다라고는 그런 것이죠. 또 욥이 지나가는 자리에는 노인이라 할지라도 일어서서 경의를 표했습니다. 또 성문 광장에서는 어른들과 함께 자리를 같이 했던 그러한 이제 순간도 욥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성문 광장이라는 것은 보통 재판의 자리죠. 그 재판 자리에서 그들과 함께 했다라고 하는 것을 그리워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욥은 가난한 자와 고아들과 과부들을 알뜰하게 살뜰하게 살폈습니다. 그들에게 살아갈 힘을 얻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삶의 터전도 마련해 주었던 것이죠. 또 이제 사업을 통해서 망하게 된 자들, 가정이 어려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복을 빌어 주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특히 남편을 잃은 과부들에게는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러한 희망의 자리를 마련했던 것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욥은 구제하는데 온 힘을 다 쏟았던 것이죠. 또한 욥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도 굉장히 낙관적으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은 오래 살 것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가족의 품 안에서 편히 죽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자기 미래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했던 것이죠. 그 당시 그 시절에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현실은 그렇지 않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욥보다 먼저 죽었고 아내는 떠나갔고 재산은 다 사라졌습니다. 남은 것은 자신의 병든 몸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이 다 허사로 이제 돌아가는 그러한 순간이 되었던 것이죠. 고난받기 전에 고백했던 욥의 이 말이 지금 현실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고백이 되었습니다. 욥에게 이런 고난이 오리라고는 누구인들 상상을 했을까요? 아마 욥 자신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현실은 욥에게 참혹한 고난과 고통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욥은 과거 무리를 가르치고 지도하였던 사실에서 이렇게 이제 회고합니다. 21절과 22절에 보면은 욥이 말을 듣고 침묵을 지켰다는 것은 욥의 교훈이 권위와 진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욥의 말이 진실이었기 때문에 누구든 욥의 말에 의해서 반론이나 이의를 제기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만큼 욥의 말에는 힘이 있었고 권위가 있었고 진실과 교훈이 담겨 있었던 것이죠. 욥의 말에는 듣는 사람들 하여금 유쾌함과 감동과 유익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통해서 볼 때 욥은 단순히 부자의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닙니다. 부자였지만 그만큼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펼쳤던 이런 욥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욥이 과거의 축복과 영광에 대해서 왜 이렇게 그리워하고 회고하는 것일까? 왜 여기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 단순히 그리움을 나타내기 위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과거에 행복했던 때와는 완전히 다르게 비참한 현실에서 나오는 탄식과 원망이 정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친구들에게 얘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과거 자신의 행복이 자신의 의로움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래서 친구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자신이 죄악으로 인하여서 고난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를 이제 말해주고자 이렇게 욥기 29장에서 자기가 잘 살던 시제, 자기의 번영과 번성했던 그런 시절을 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힘든 과정에서 때때로 과거를 회상하며 그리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좋았다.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이제 얘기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한번 지나간 세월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돌아가고 싶다고 해서 돌아갈 수 있는 그 길도 아니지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살아가고 있는 삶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겠죠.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요즘 표현으로 욥이 라떼라고 하는 이 말로 고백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욥 자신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현실이 지금 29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욥이 그렇게 살고자 그렇게 했을까요? 아닙니다. 이 일은 오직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라떼, 왕년 이런 것들을 그리워할 때도 있지만은 앞으로 나아갈 우리의 미래를 향해서 좀 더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이제 우리의 믿음자로서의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욥 또한 극심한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자신을 지키며 살아간 것은 다시금 올 영광의 그날을 위해서 이렇게 지금 철저하게 기도하면서 고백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머물지 않고 라떼에 머물지 않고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욥의 모습처럼 우리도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과거에 머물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꾸만 과거에 얽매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밝은 미래를 통해서 밝은 희망을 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욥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동 기도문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동네 샘해줄 말씀 묵상이 개인과 가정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고 쉼과 회복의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영역이 특출한 우리 목사님이 되게 하옵소서. 영적 육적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대통령 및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존중히 여기게 하소서. 전쟁을 종식시켜 주시고 산업 자연재해가 발생하지 않게 도와주소서. 9월부터 시작되는 교회 교구 기관 후반기 사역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인도하여 주소서. 신장 이식 수술을 받은 프린야마와 어머니 민부 아바가 빠르고 온전하게 회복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공동 기도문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신 후에 각자 삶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